안녕하세요. 임태헌이라고 합니다. 유기물. 유기물이 토양에 집어넣었을 때 가장 좋은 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조건 중에 비료를 분해할 수 있는 미생물의 증식을 촉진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토양의 흙냄새를 맡아봐도 아, 내 토양에 미생물이 어느 정도가 있겠다? 모래를 냄새 맡아보셨어요? 모래? 모래. 김사장님, 모래. 냄새, 아무 냄새 안 납니다. 모래는. 왜? 미생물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아, 바닷모래는 비린내 나죠. <laughs> 일반적으로 모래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마사토 냄새 나요? 냄새 안 납니다. 근데 다시 과거로 들어가면 퇴비는 어때요? 집에서 만들었던 부엌. 그죠? 그리고 지금의 여기 계신 어머니, 아버님들 사과밭 토양을 맡아보면 냄새가 납니까? 안 납니까? 그죠? 이 토양 냄새는 대부분 다 미생물들이 결정을 합니다. 그 냄새에 따라서 어떤 미생물이 우점을 하고 있고 어떤 게 우점을 하고 있고 결정이 돼요. 등산을 하시다가 주변에 낙엽을 좀 걷어내고 거기 냄새를 맡으면 구수합니다. 그 냄새, 코코넛 냄새도 날 수가 있어요. 거기에는 유기물을 분해할 수 있는 미생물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기물들이 들어가면 미생물의 생육을, 증식을 촉진시켜주고 이 미생물들이 우리가 주는 비료를 갖다가 활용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는 유기물이 다 그 역할을 하느냐? 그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전정하고 나면 가지 어떻게 처리하십니까? 태운다. 태운다. 파쇄. 태운다. 파쇄. 그럼 3분의 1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둘째기도 안 하면? 어? 3분의 1은 뭐 하시는 거라? 어? 근데 파쇄하시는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쇄하시는 분들이 내가 파쇄를 해서 사과밭에 뿌렸어, 넣었어. 그랬을 때 그게 빨리 발효가 됩니까? 아니면 2, 3년 지나도 그대로 있습니까? 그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문제입니다. CN율. 거기에다가 봄에 요소를 좀 덜 한다고 생각하시고 파쇄복 하는 데다가 비료를 요소를 갖다 좀 뿌리면 분해가 좀 더 촉진이 돼요. 촉진이 돼. 볏짚 토양에 들어가면 바로 안 썩습니다. 왜? CN율이 60이 넘어요. 썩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예요. 근데 어쨌든 얘를 좋게 만들려면 얘를 증식시키고 수를 갖다가 많게 만들려면 얘를 갖다 고민해서 넣어야 된다. 보통 학문적으로는 20이라고 생각합니다. 20대 1, CN율이 20대 1일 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20대 1 CN율이 요거 이하면 유기물에서 질소가 밖으로 나오고 분해가 돼서 토양에 공급하고 토양에 공급된 질소가 식물체가 이용하게 됩니다. 근데 역으로 CN율이 높으면 20 이상이 되면 토양 속에 있는 질소를 유기물이 가져갑니다. 미생물들이. 왜? 걔를 분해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추를 심어 놓으시고서 부숙퇴비 아니면 퇴비를 가득하게 놓고 퇴비를 심으면 모마리가 일주일 만에 끝날 것이 한 달 가득 노랗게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게 질소 기근 현상입니다. 그래서 퇴비를 좀 강하게 놓으신다 생각하시면 거기에 질소를 조금 뿌리시면 돼. 그럼 그 기간을 단축시켜 줍니다. 이게 CN율이에요. CN율이 낮으면 낮을수록 작물이 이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아진다. 빠르고. 아까 제가 물어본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시냐고. 예, 전정부. 어? 선사시대 유물을 발굴을 하면 거기서 벽시가 나와요. 벽시가. 벽시가 왜 나오겠어요, 거기서? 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긴 세월 동안. 뭐, 토양 깊숙이 있으니까 공기가 안 통해서 혐기성으로 있어서 분해가 안 될 경우도 있지만 CN율 자체가 높아요. 볏짚, 왕겨나. 그래서 왕겨도 아마 밭에 사용해 보시면 몇 년이 지나도 그냥 있을 거예요. 왕겨를 갖다가 밭에 뿌려보시면 다 경험해 보셨을걸요? 모르는 것처럼 하지 마시고. 안 가봐도 압니다. 그 정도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파쇄목도 그냥 다시 토양에 환원을 하는데 아마 어르신들께서는 유기물을 공급한다는 생각에 하실 수 있어요. 뭐 첫 번째 목적이 그걸 거예요. 아니면 이거 가지고 가서 내가 어디다 처리하기가 곤란해서 그냥 파쇄해서 집어넣는 경우도 있을 테고. 그런데 사실은 작물에게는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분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 가지에 붙어있는 병원균을 다시 토양 속으로 환원시켜주는 위험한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 뭐 요새 여기는 안 왔지만 저 화상병 오고 그런 데는 굉장히 문제가 생기죠. 요건 사과하고는 좀 다른 포도예요. 포도에 보면 여기 깨알처럼 반점이 생겼어요. 이게 인산결핍이에요. 토양에 인산은 많은데 인산결핍이 나타나요. 어떻게? 깨알처럼 박혀요. 반점. 요 밑에 지제부부터 기부부터 위로 발생합니다. 정도가 점점 약해져요. 밑에가 심하고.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럴까요? 토양에 인산은 많아. 토양에 있는 인산이 활용을 못해서 그래요. 인산은 많은데. 그 활용도를 누가 높여주냐? 아까 말씀드렸던 미생물이 먼저 해야 되고, 미생물의 활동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토양에 유기물이 많아야 된다. 토양의 유기물을 단시간 높일 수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부식산이 그 역할을 할 수가 있다. 내 밭에 뿌리는 어떤 모양일 것 같아요? 내 밭에. 지금은 아마 대부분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 경우가 많을 거예요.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각하게 받죠. 가물면, 비가 안 오면 가물어서 피해. 비가 많이 오면 습해. 어떻게 해서 내릴 것이냐. 근데 이건 사실은 비료 주는 방법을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저 스스로는. 대부분의 뭐 과수라는 특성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대부분 다 비료를 갖다가 표층 시비를 합니다. 표층, 전층 시비가 아니고 위에다 주고 비가 와야 그 물에 의해서 녹아서 내려가고. 보통 보면 유기물도, 유기질 비료도 위에다 그냥 살펴놓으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기질 비료는 수분과 미생물이 있어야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1cm가 됐든 2cm가 됐든 토양하고 섞여야 돼. 분해가 되려면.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죠. 작물에 따라서 영양 요구도가 다 달라요. 영양 요구도가. 사과는 가장 필요한 게 마그네슘이라고 그래요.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영양원이 마그네슘. 그 다음 붕소. 붕소는 뭐 하는데 필요할까요? 붕소? 아까 말씀드렸던 거 착과, 착화. 붕소는 생식생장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아연도 마찬가지고. 남자, 여기 어머니들 계신데 남자들한테 굴이 좋다고 하죠? 겨울에 나는 굴.
식물학에는 붕소하고 아연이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붕소, 아마 영농교육 가시면 붕소를 갖다가 1년에 한 번씩 300평당 1kg씩 살포하라고 할 거예요. 그걸 꼭 지키셔야 돼요. 그걸 꼭. 만약에 올해 꽃이 덜 왔다, 착과가 잘 안 됐다, 무슨 영향, 기상적인 조건도 있지만 본질적으로 그런 문제일 수도 있어요. 특히 여기 아까 pH가 높았던 걸 생각을 해보면 그럴 영향도 큽니다. 그가 모자랐을. 뭐 이렇게 몇 가지가 잘 나타나는구나 돼 있어요. 생리장애로. 여기서 뭘 말씀드리고 가야 되나? 아까 가리. 사과가 붕소, 가리가 많이, 저기 마그네슘하고 필요하다고 했는데, 가리는 작물에서 얘예요. 차. 여러분들 트럭은 뭡니까? 어머니 집에 트럭 있죠? 어머니 집에 트럭 있죠? 트럭은 뭐 하는 거예요? 운반하죠? 식물체 내에서 잎은 무슨 역할을 해요? 잎? 네? <laughs> 잎은 뿌리로부터 물을 흡수하고 양분을 흡수해서 잎에서 태양의 빛을 받고 해서 광합성을 하죠. 광합성을 하고 나면 잎 내에 여러 가지 탄수화물이 만들어져요. 그 탄수화물이 각각의 필요한 장소로 이동을 제때 이동을 해야 색도 나고 맛도 올라가고 저장 양분도 많아지고 그럽니다. 근데 그걸 이동시켜주는 게 가리예요. 가리. 그 식물체에서 가리가 모자르면 본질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생산물의 품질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겨울철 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상한 건 얘하고 질소하고 비율이 얘가 2배 정도 많으면 식물체 내에서 질소가 안 올라와요. 못 올라옵니다. 틀어 막아서. 그런 저기는 있습니다. 그런 역할을 저는 하고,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놈입니다. NPK 중에 다른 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제 입장에서는 가리예요. 잘 이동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마그네슘, 황 이런 역할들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을 어떻게 해서 할 것인가는 이제 고민을 하셔야겠죠. 우리가 자재를 쓸 때 고민을 하셔야 돼요. 여기부터는 넘어갈 건데, 이거 식물체가 표현될 때 이상하게 나타나는 이상 증상들이 뭘 뜻하시는 건가를 28, 30몇 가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식물체에서 나타나는 이상 증상은 이 37가지 내에 다 들어가야 합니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만 보시면 아마 정리가 될 거예요.
예를 들면 생장점 부분이 멈췄다, 성장하지 않는다, 붕소결핍이에요. 100%. 그 사과잎이 총생을 한다? 그것도 붕소결핍이에요. 아무 병에 어떤 충해에 피해도 없는데 새로운 잎이 작다. 그리고 빗자루처럼 잎이 다다닥 붙어있다, 신초에 나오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거의 90% 이상이 붕소결핍입니다. 그럼 붕소를 갖다가 3번 정도만 연면시비 해주면 깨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비료를 주는데 비료발이 안 받아. 열심히 주는데 돈 들여서 주고 허리 숙여가면서 갖다 주는데 비료발을 못 받아. 가장 이유가 pH입니다. pH가 높을 때는 이런 것들을 받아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마그네슘 못 받아먹고, 망간 못 받아먹고, 철, 붕소, 구리, pH가 높으면 못 받아먹습니다. 왜? 쟤네들은 대부분 다 금속이온이에요. 산에 잘 녹습니다. 알칼리로 돼 있으면 잘 안 녹겠죠. 용해도가 떨어져요. 근데 pH가 너무 낮으면 이런 것, 칼슘 당연하게 나타나고 마그네슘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인산이 많으면 이런 것들이 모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NPK, 황, 마그네슘은 토끼예요. 토끼. 토끼. 토끼는 어때요? 어르신, 토끼는.
빨라요.
네, 토끼는 빨라요. 빠르면 식물체에서 이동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이동이. 얘네들은 거북이에요. 정말 느려 터져 죽어. 우리가 보면. 네? 얘네들은. 그럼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 얘네들이 부족했을 때 어디에서 이상 증상이 나타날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뒤에 슬라이드 프린터 보지 마시고 얘는 어디서 나타날까요? 이동이 빨라. 이동이 빨라. 만약에 얘가 모자라 식물체에서, 그럼 이상 증상은 어디서 나타날까요? 예? 물론 입에 나타납니다. 입에서 먼저 나타나요. 그러면 좀 더 허리를 중심으로 아래에서 위에서, 빠른 놈들은 아래쪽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고추 심어놓고 질소 피해를 받기 시작하면 모자르면 밑에 잎부터 노래지는 거예요.
빨리 이동해버렸기 때문에. 얘네들은 위에서 나타난다. 그래서 칼슘을 예를 들면 배꼽 썩은 병, 배꼽, 꽃의 배꼽, 끝이 썩어요. 칼슘이 가일 처음부터 끝까지 이동해야 돼. 멀리까지 가야 돼. 그래서 증상이 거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림을 도식하면 이렇습니다. 얘가 부족하면 여기서 나타난다. 질소가 많으면 신초 성장이 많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거꾸로. 근데 몇 가지 이거에 안 맞는 것들이 망간은 부족했을 때 식물체 전체에서 나타나요. 많아도 그렇고. 망간이 많으면 사과에 뭐가 나타납니까? 사과에 나타나는 이상 증상. 떨지 마시고.
모르겠어요, 저는.
네. 기형가 나타날 수 있죠. 붕소, 망간이 많으면 대봉 감에는 녹반증이 나타나고요. 감에, 과일에서 녹색이 탈색이 안 돼요. 그래서 가운데 라인으로 녹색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고요. 사과에서는 적진병이 걸립니다. 근데 붕소는 산성토양에서 잘 녹아요. 그래서 요즘엔 잘 안 나타나는데 의외로 토양이 산성으로 관리되는 데 가면 적진병 피해가 많습니다. 저건 적진병은 껍질을 벗겨보면 군데군데가 다 갈색으로 죽어 있어요, 조직이. 그래서 수세가 떨어집니다. 금방 죽지는 않아요. 예, 시름시름 앓다 죽죠. 이거 보기 좋습니까, 이거? 이거 감과수원이에요. 상주에 감이 많다 보니까. 한 나무에 한 푸대씩, 한 나무에 한 겨운기씩. 좋아요? 어? 좋다고? <laughs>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도 사과 유목 심어놓고 반푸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반푸대. 예. 이렇게 주고 나면 흐뭇하시죠? 나무 죽는지 모르고 그냥 흐뭇하실 거야. 내가 알아. 예? 이렇게 주면 비가 오면 빗물에 의해서 퇴비에서 나온 침출수가 생기겠죠? 그 침출수는 어디 가겠어요? 뿌리로 그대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배추를 소금에 절인 현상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생육이 떨어집니다. 이건 봉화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왜 사진을 찍어놨을까요?
여기는 유박을 뿌리고 여기를 갈리기로 갈았어요. 가운데를. 갈리기로 손을 대면 뿌리가 절단될 거 아니냐 말씀하시죠? 단절되지 않을 거냐. 아까 말씀드렸죠? 일주일 정도면 뿌리털은 재생한다고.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심각하게 나무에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같은 과수는 아닙니다. 나무는 좀 비슷한데 이게 좋습니까? 이게 좋습니까? 보시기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있죠? 예, 얘는 질소가 필요 이상으로 많은 거예요. 이 나무에서 내 눈에 올바르게 착과가 되고 착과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농사를 지면 이분은 상당히 힘듭니다. 예, 그렇죠. 이거 한겨울인데 잎이 그냥 달려있는 거예요. 한겨울인데도. 낙엽과수예요, 낙엽과수. 사과는 낙엽과수. 적당한 시기가 되면 잎이 떨어져야 돼요. 오늘 근데 마무리를 해보면 이런 거예요. 욕심을 버리고 지하세계에 관심을 갖자. 지하세계. 특히 pH만큼은 신경 써보자. pH. 그 다음에 나만 아니고 나무에게도 라이트를 주자. 이거 여기 사과밭인데 이게 심어놨어요. 고추. 여기 솔직하게 그냥 고해성사 한다고 생각하시고서 내 사과밭에는 지금 고추가 심겨져 있다. 뭐라고 안 그럴게요. 예? 내 밭에는 고구마가 심겨져 있다. 예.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왜냐면 도시에 나가 있는 자식들은 다 사서 먹어요. 없으면. 근데 여기에 이게 들어가 있으면 사과나무 때문에 비료를 하는 게 아니고 얘 때문에 비료를 하게 돼요. 고추 따려고. 쉽게 말하면. 그러면 전체적으로 질소가 과다가 돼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병도 많이 발생하고 특히 고구마 땅콩 심으면 날개 무늬병 심하게 오고 그런 것들이 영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이런 거 좀 자제해 주시고 도시에 나가 있는 자식 새끼 때문에 한다고 하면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머니 한 분밖에 안 계시는데 요즘 농사 안 지시더라고. 더운데 그냥 설경 한 장 넣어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아버님, 어머니는 변하지 않고 나무에게만 변화를 요구하고 나한테 더 좋은 사과, 더 많은 양을 줄 거라고 요구하지 마십시오. 먼저 나부터 변하고서 사과나무에게 나한테 좀 더 좋은 양질의 사과를 달라고 요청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내용들은 중간에 그냥 스킵하고 넘어온 것도 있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갔는데 질문 좀 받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